오늘도 파이썬을 활용해서 Codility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풀 문제를 확인해보면 레슨 8의 Dominator 문제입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문제를 보시면 입력값으로 배열 A를 입력받고 배열 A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문제에서 배열 A의 dominator란 배열 A의 원소 중에서 원소의 절반 이상이 발생하는 그러한 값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예제의 배열 A에서 3이 몇 번 나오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나오니까 총 배열 A의 길이가 8, 그리고 8의 절반은 4이죠. 근데 5번은 4번보다 크니까 이 배열 A의 dominator는 3입니다. 그 설명이 아래의 문제에 나와 있죠. 그리고 문제에서 입력값 배열 A를 입력받고 출력은 그 3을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인덱스든지 인덱스의 값을 하나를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의 function은 이 예제가 들어왔을 때 0 혹은 2 혹은 4 혹은 6, 7 중에 하나가 return 되면은 되는 문제입니다. 만약에 어떤 배열 A에 dominator가 없다면 마이너스 1을 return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제가 짠 코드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먼저 다음을 보시면 dominator를 구하기 위해서 입력값 배열 A가 들어왔을 때 그것에 대한 그 절반, 어떤 배열의 절반 이상인 값의 카운트를 변수 안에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dominator underbar array라는 dictionary를 하나 만들어주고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만약에 A의 어떤 값이 dominator array에 이미 있는 값이면 그 값에 append 값 1을 append 값 인덱스를 해줍니다. 그게 없으면 최초에 발생한 것으로 간주하고 그것을 키값으로 놓고 인덱스를 초기화해주는 그러한 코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dominator underbar array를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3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0, 1, 2, 4, 6, 7, 0, 2, 4, 6, 7 이고 4는 첫 번째, 그리고 2는 세 번째, 그리고 마이너스 1은 다섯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가지고 다음 부분에서는 이제 이렇게 뭐가 몇 번 발생했는지 알았기 때문에 이것을 이 개수만큼 키와 value라는 이 dictionary에서 value의 array 길이가 긴 것부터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해줍니다. 그게 바로 아래의 코드입니다. sorting하는데 보통은 이렇게 간결하게 쓰면은 이 키값별로 sorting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4가 맨 위에 오게 되죠. 맨 앞에. 그 다음 3, 2, 마이너스 1 이렇게 오게 되는데 그것의 아이템, value 값에서 키를 뭐로 주냐면 이 x의 제로는 키 값을 의미하고 x의 1은 배열을 의미합니다. 배열의 길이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해라 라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array를 출력을 해보면 네, 이제 길이가 가장 배열의 길이가 긴 것부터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긴 배열이 맨 앞에 오기 때문에 이 첫 번째 값, 즉 3, 키 값인 3이 dominator인지 확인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 코드를 보시면 네, try 예외 처리문으로 한번 감싸주고 만약에 이 array의 첫 번째에 첫 번째에 이 배열 array의 0번째에 첫 번째를 의미하면 이것은 배열을 의미합니다. 즉 이렇게 대체를 할 수 있죠. 이 길이가 입력값 배열 A의 절반인 값보다 크다면 dominator죠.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 인덱스, 여기서는 0을 리턴을 해주겠네요. 인덱스 중에 첫 번째를 리턴을 해줍니다. 이 코드가 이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0번째니까 0을 리턴을 해주게 되겠네요. 만약에 작다면 마이너스 1 값을 리턴을 해줍니다. 혹시나 저는 여기서 n이 아무것도 안 들어올 배열 A가 비어있는 상태로 들어올 수도 있다고 조건을 명시를 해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인덱스 접근을 하였을 때 접근이 안 되는 경우, 즉 예외가 발생하면 그냥 마이너스 1을 리턴을 해줬습니다. 배열 A가 비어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코드를 돌려보면 네, 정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렬을 하고 나서 배열의 길이가 가장 큰 게 dominator여야지 그 중에 인덱스 하나를 놓고, 만약에 그거보다 그게 dominator가 아니라면, 이 코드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그거보다 배열의 길이가 작은 0번째 말고 첫 번째의 배열은 당연히 그 다음부터는 계속 dominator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렬을 한 후에 그 중에 첫 번째 값에 0번째 값에 접근하여서 확인을 해주는 그러한 코드입니다. 한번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네, 제출 결과 다양한 경우에서도 정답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길이가 크거나 어떤 극한에 다다른 값이었을 때도 정답이라고 나와 있어서 제가 짠 코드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for문을 한 번만 돌리면서 for문 안에 for문이 또 들어가면 시간 복잡도가 또 늘어나기 때문에 이후에 큰 범위에 대해서는 runtime 에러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타임아웃 에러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for문을 하나로 사용하는 그러한 코드를 계속 연습해 보시면 이후에 코딩 테스트를 보실 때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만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